빨리 가자. 왜 이렇게 모기가 있냐? 가자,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, 지구. 안녕아. 냥이 보러 가자, 냥이. 냥이. 그려. 냥이 어디 갔어, 냥이. <laughs> 천천히 가라. 지구야, 응가를 왜 도로에서 하는 거지? 일로 올라와서 해. 그렇지? 또 내려가. 그렇지. 얼굴도 닦고. 아니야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좋아. 너 찍어도 돼?
쓰리는 이건 안 버려?
어, 괜찮아. 너 찍어줄까? 하나, 둘. 너 얼굴도 잠깐 싹 보여줄 거야.
싫어.
나 너 가려, 가려 시간 줄게. 하나, 둘, 셋.
아, 구독이라고 써.
뭐라고?
구독, 구독. 구독.
나 제가 친구인 게 참 예쁘다.
음, 이거죠, 구독.
헤헤.
구독해주세요. 어.
응. 봤다. 아까 봤지? 그래서 훔치려고 했는데.
땡. 와, 초점도 안 맞아.
야, 그럼 신찬이랑 너네 셋이 소주 먹어. 우리 병맥 먹자, 나도.
그래.
별 만들어줘.
이렇게야? 이거 아니야?
어, 야, 야, 지안, 빨리 별 만들어줘.
야, 너 이 새끼 안 찢어지잖아, 이거.
아, 또, 또, 또 지랄이네, 또 지랄이야.
<laughs> 원래 이 한 명씩 이런 애 있어야 돼.
그래.
이거 사진이야?
아니, 아니. 동영상.
영상이야?
귀엽다.
응.
캡처해서 보내줘.
알겠어.
어, 이 새끼 일병 너 소문내게.
얘들아, 뭐 먹을래?
아무거나 시키자. 짠. 아, 뭐, 그만해. 야, 야, 이거 면 한번 이렇게 사라락 해줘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
어. 와.
저 어디가?
와. 와. 그만, 그만 올려. 얼굴 보여. 자. 삥. 야, 조용히 해.
저희는 통금이 있는 사람들이라서.
전 내일 출근이에요.
네, 그래가지고 저희는, 네, 먼저 가야 돼요.
그래서 일찍 가요.
자, 얼굴, 지금은, 네, 열 시 십칠 분입니다.
지금은 열 시 십칠 분.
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아우, 씨. 갈게요, 저희. 안녕.
안녕!
안녕.